실제영상, 손흥민 장기 재계약 일정 속보. 손흥민 뉴스 갑자기 폭발한 이유, 현시점 손흥민이 나타난 장소는? 손흥민이 토트넘과 재계약을 체결하면서 연봉이 인상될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28일 한국 시각 과거 에버턴 회장이었던 키스 와이네스의 발언을 보도하면서 와이네스 전 회장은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임금 인상을 포함해 새로운 2년 계약을 체결할 것이다 고 전했다. 와이네스 회장은 2004년부터 5년 동안 에버턴을 위해 일해왔고 현재는 엘리트 구단에 자문을 제공하는 축구 컨설팅 회사를 운영 중이다. 와이네스 회장은 아직도 손흥민이 충분히 엄청난 가치가 있는 선수라고 주장했다. 와이네스 회장은 토트넘의 어려운 문제다. 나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임금을 올려줄 것으로 보이지만 큰 폭의 인상은 아닐 것 같다. 손흥민의 가치를 두고 보면 부진했던 시즌도 있었지만 여전히 1억 파운드, 약 1747억 원, 위 가치를 지닌 선수라고 생각한다. 며 손흥민의 재계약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다. 2023에서 2024 시즌이 마무리된 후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에 대해서 수많은 추측과 전망이 쏟아지는 이유는 현재로서는 토트넘과의 손흥민의 계약이 1년밖에 남지 않았다. 2021년 7월 토트넘과 손흥민은 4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1년 연장 조항을 넣기로 합의했다. 토트넘은 아직까지는 1년 연장 조항을 발동하지 않았다. 현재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토트넘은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서 결정을 내려야 한다. 주장이자 에이스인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이끌어갈 것인지 아니면 손흥민이 없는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사실 모두가 토트넘이 손흥민과 함께하는 미래를 예상하고 있다. 2023에서 2024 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가 손흥민이기 때문이다. 해리 케인이 없어도 손흥민은 자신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선수라는 걸 전 세계에 증명했다. 1992년생으로 다음 시즌에는 32살이 되지만 손흥민은 여전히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중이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시즌 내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리빌딩에서 손흥민이 중심적인 역할을 맡을 것이라고 밝혔다. 영국 풋볼 런던 역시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은 이번 여름 이적에 대한 모든 전망을 일축시켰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구성할 계획이다며 다음 시즌에도 손흥민이 팀에 남아서 활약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하지만 관건은 손흥민과 토트넘이 계약에 있어서 어떤 합의에 도달하는지다. 시즌 막판 주된 관측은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계약을 1년만 연장하는 것이었다. 영국 디 애슬레틱에서도 이런 보도가 나왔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계약을 1년만 연장한다면 내년 여름에 손흥민을 잃을 수 있는 위기에 빠진다. 토트넘이 해리 케인을 붙잡을 수도 없었던 것도 계약 기간이 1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손흥민도 트로피에 대한 갈망이 누구보다도 강한 선수이기에 선수 생활 막판에 토트넘을 떠나는 결정을 내려도 이상하지 않다. 또한 레전드 대우에 대한 문제로도 불거진다. 토트넘은 30대가 넘어간 베테랑 선수들에게 다년 계약을 제시하지 않는다. 하지만 손흥민은 여전히 팀의 에이스로 뛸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상황이며 2021년 7월 재계약 후 더 뛰어난 선수로 인정받고 있다. 그런 선수와 재계약하지 않고 1년 연장 조항만 발동하면 토트넘 팬들한테도 원성을 듣게 될 것이다. 그래서 와이네스 회장은 토트넘이 손흥민과 2년 계약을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2년 계약을 체결할 것 같다. 토트넘은 득점을 원한다. 그것이 감독의 메시지다. 그렇다면 손흥민이 중요한 열쇠다. 손흥민이 기분 좋게 돌아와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원하는 걸 더 잘 이해하길 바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선수단과 포메이션을 구축할 수 있는 손흥민을 통해서 얻게 될 것이다. 고 말했다. 급여가 인상된 재계약이 제시된다면 손흥민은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대우를 받는 선수가 될 수 있다. 현재 손흥민은 주급 19만 파운드, 약 3억 3,200만 원을 받고 있으며 토트넘 역대 최고 대우는 해리 케인과 탕기 음돔벨레가 받았던 20만 파운드, 약 3억 4,900만 원, 다. 지난 계약 기간 동안 손흥민이 보여줬던 퍼포먼스를 감안하고 토트넘이 정말로 손흥민과 오랫동안 동행할 계획이라면 토트넘이 주급 20만 파운드 이하의 제안을 넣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현재 손흥민의 계약 수준은 EPL 32권이다. 실력과 명성에 비해 한참 부족하다. 토트넘도 우승을 위한 야망을 보여주려면 손흥민 같은 선수에게 확실한 대우를 해줄 필요가 있다. 2. 썬과 친구들 훈련 스케줄 보니 국대 대거 탈락. 한국의 주요 스타들 다 온다. 빅리그 상위권 구단들은 유로와 코파 아메리카 등 대형 이벤트 직후 훈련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토트넘 홋스퍼는 이 문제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다. 풋볼 런던에 따르면 토트넘은 현지 시간 7월 6일 선수단을 소집해 다음 시즌 준비에 들어간다. 잘 알려진 것처럼 아시아 투어가 포함돼 있고 특히 쿠팡플레이 시리즈로 한국을 방문해 K리그 올스타 7월 31일 및 바이에른 뮌헨 8월 3일과 이 경기를 치를 계획이라 더 주목되는 일정이다.
현재 독일에서 유로 2024, 미국에서 2024 코파 아메리카가 진행 중이다. 이 대회에서 오래 생존하는 국가대표팀 선수는 이후 휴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프리시즌 훈련 합류가 늦는다. 하지만 토트넘은 어쩌다 보니 이 이슈에서 가장 자유로운 강팀 중 하나다. 국가대표 발탁을 노렸던 선수들이 대거 탈락했기 때문이다. 특히 공격진은 아무런 누수가 없다. 독일 대표팀 복귀를 위해 반년 전 토트넘으로 합류했던 티모 베르너가 결국 선발되지 못했다. 브라질 대표팀 터줏대감 중 하나였던 히샤를리송도 코파에 불참한다. 여기에 웨일스와 스웨덴이 각각 유로 본선 진출에 실패했기 때문에 브레넌 존슨과 데얀 쿨루세프스키도 일찌감치 휴가를 즐길 수 있었다. 다른 포지션에서도 대표팀 탈락 선수들이 있다. 미드필더로는 잉글랜드 대표팀 예비 명단까지 들었다가 탈락한 제임스 메디슨이 눈에 띈다. 수비수는 이탈리아 대표팀의 신성 중 하나였던 데스티니 우도기, 스페인의 페드로 포로, 브라질의 에메르송 로얄이 대표팀 낙마로 본의 아닌 긴 휴가를 즐겼다. 이들 중 로얄 정도만 이적설이 파다하고 나머지는 토트넘에서 다음 시즌 호흡을 맞출 가능성이 높다. 애초에 올여름 메이저 대회와 관련이 없었던 아시아의 손흥민, 아프리카의 이브 비수마와 파페 마타르 사르 등 주전 선수들은 지난 시즌 도중 아시안컵과 네이션스컵에 참가한 대신 여름에는 푹 쉬었다. 토트넘도 국가대표로 활약 중인 선수가 없는 건 아니다. 다른 강팀에 비해 적다는 것이지 7명 있다. 유로에 참가 중인 이탈리아의 굴리엘모 비카리오, 네덜란드의 미키 판더펜, 루마니아의 라두 드라구신, 덴마크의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그들이다. 코파에는 아르헨티나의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조반니 로셀소, 우루과이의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있다. 유로 참가 선수들은 전원 소속 대표팀이 16강에 진출하면서 휴가가 더 늦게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 로메로와 로셀소의 경우 아르헨티나가 유력한 코파 우승 후보인 만큼 가장 늦게까지 대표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로셀소는 이적 가능성도 거론되는 선수다. 토트넘의 간판 스타들은 수비진 일부를 제외하면 프리시즌 훈련을 처음부터 시작하거나 곧 합류해 내한 경기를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변수는 독일을 비롯해 메이저 대회 참가 선수가 훨씬 많은 바이에른 쪽이다. 3. 300억 받는데 왜 나가? 뮌헨, 베제라 선수들 때문에 골치 오른쪽 화살표 못 뛰어도 노상관. 바이에른 뮌헨이 계약 기간이 남은 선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 일부 선수들은 출전 기회와 관계없이 다른 팀으로 이적해 도전하는 것보다 높은 연봉이 보장된 뮌헨에서 머무르며 계약 기간을 모두 채우는 걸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독일 스카이 스포츠 소속이자 뮌헨 내부 소식에 정통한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에 의하면 현재 뮌헨은 고연봉자들을 정리하지 못하고 있어 고민이다. 플레텐베르크가 언급한 선수들은 레온 고레츠카, 요주아 키미히, 세르주 그나브리, 킹슬리 코망인데 이 4명은 앞서 뮌헨이 작성한 살생부에도 이름을 올린 선수들이다. 뱅상 콤파니 신임 감독과 함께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뮌헨은 콤파니 감독이 선호하는 선수들로 스쿼드를 꾸리기 위해 기존 선수단을 정리하는 데에도 노력을 쏟고 있다. 문제는 빈자리를 만들어야 새 선수들을 영입할 여유가 생기는데 기존 선수들이 나갈 생각을 않는다는 점이다. 한때 뮌헨의 핵심이었던 이들은 이제 뮌헨의 골칫거리가 되어버렸다. 특히 실력에 비해 지나치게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들이 많다는 게 문제다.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하려면 일정 이상의 영입 자금과 새 선수들에게 줘야 할 연봉으로 지출할 돈이 필요한데 기존에 있는 선수들을 정리해야 지갑에 여유가 생기는 건 당연하다. 연봉 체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뮌헨이 새롭게 영입하기 위해 협상을 벌이고 있는 선수가 기존 선수들의 연봉을 보고 높은 금액을 요구하면 뮌헨의 입장도 난처해지는 것이다. 차라리 기량이라도 떨어지지 않았다면 콤파니 감독 체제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겠지만 플레텐베르크가 언급한 선수들의 경우 이전보다 경기력이 눈에 띄게 나빠졌거나 기복을 겪는 대표적인 선수들이다. 그렇다고 다른 팀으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하는 선수들도 아니다. 키미히의 경우 과거 뮌헨과 독일 국가대표팀에서 그를 지도했던 한지 플릭 감독이 바르셀로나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코망도 튀르키예 리그 팀들의 영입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것으로 전해졌다. 고레츠카는 물론 그나브리도 눈을 조금만 낮춘다면 어디든지 이적할 수 있을 만하다. 하지만 플레텐베르크에 의하면 그나브리는 2026년 이후에도 뮌헨에 잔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또한 코망은 튀르키예 리그의 명문 페네르바체에 관심을 받고 있으나 튀르키예로 떠날 생각이 없다. 아직 계약 기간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뮌헨이 두 선수들을 내보낼 수도 없는 상황이다.